이 몸이다.
You, it's you, it's you.
존 시나. 빰빠밤빰. 현시나.
지금 마스크 쓰실 거예요? 네. 다시 갈게요.
Why are you funky boy?
너 얼마 있어?
야, 추러스 사 먹게 500원만 내놔봐.
너 얼마 있어?
180만 원. 안녕하세요.
우리 한 명씩 찍어줄까?
그러자.
언니 먼저 가.
수고가 많으십니다.
밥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뭐 하시는 거예요?
저 필통 달고 있습니다. 잼민이 완성.
지금 식당에 오신 소감이 어떠신가요?
지금 경쟁사에 와 쿠키 열차 어떠셨는지? 딱 제 스타일이었습니다. 쿠키 열차 정도만 타고 싶으신가요?
네.
쿠키 열차 왜 안 타셨는지?
속이 안 좋아서요.
무서우셔서.
우와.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 Oh yeah. 과연 술래는 우리를 잡을 수 있을 것인가?
잡을 수 있을까요? 누가 술래라고요? 이몸.
You, you, it's you, it's you.
이몸이시다. 존 시나. 빰빠밤빰. 현시나.
<laughs>
보거스 구름. 여기 보거스 들어있습니다. 보거스가 여기 있습니다. 야, 우리 엉덩이가 이런 중이 안 했다.
대박. 롤러코스터 타기 전 기분이 어떠신가요?
개무서워요.
뭐라고요?
개무섭다고요.
그녀 떨리는가?
바들바들.
긴장되는가? 언니들에게 버림을 받고 혼자 타는 구나.
기분이 소감은?
어떠신가요? 짜릿합니다. 뒤에서 저를 꼭 봐주세요.
<laughs> 난 볼 수 없을 듯.
해정근해를 타러 가는데 어머나, 줄이 길구나. 은진이는 혹시 해정근해가 무서운가?
좀 난이도가 있어 보이네.
연령대를 보아라.
Why are you funky boy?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두 개나 주셨어.
폐약체 몸.
먹기만 하면 체해버리는. 한정서! 한정서! <laughs> 지금 마스크 쓰실 거예요? 네. 다시 갈게요. 저기요. 혹시 지금 무슨 노래 듣고 계세요?
윤종신의 후회왕.
이제 깨달았어.
We are color.
작사가다, 작사가.
아니, 퍼레이드 인형탈 안에 계신 분들은 과연 웃고 계실까?